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알루미늄 프레임에 케이블은 모두 internal 케이블로 처리가 되어서 아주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7단 기어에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장착된 로드 자전거인데요. 가격이 네, 놀라지 마세요. 39만 9천원인 자바 벨로체 7입니다. 와, 구동계가 앞에 싱글이고 뒤에 7단이긴 하지만 알루미늄으로 된 프레임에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달려 있는데 39만 9천원입니다. 와, 진짜 가격은 대박인데요. 지금 현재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가격으로 제품을 출시할 브랜드는 하나밖에 없죠. 네, 바로 그 자바 자전거입니다. 오늘은 진짜 리얼로 진짜 진짜 리얼로 입문용 로드 자전거라고 해도 절대 욕먹지 않을 자신이 있는 39만원대의 자바 벨로체 7 로드 자전거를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자바 자전거야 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가성비 자전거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그 중에서도 벨로체 시리즈는 더욱더 가성비가 돋보이는 모델인데요.
자, 먼저 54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는 16단 기어의 벨로체 모델이 가장 먼저 출시되어서 진짜 엄청나게 많이 팔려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벨로체 SE 모델인데요. 구동계를 14단으로 낮추고 가격을 더 내린 벨로체 SE 모델을 44만 9천원에 출시해서 이 제품도 역시 굉장히 많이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정말 가볍고 편하게 라이딩하는 분들을 위해서 일자 핸들바가 달린 벨로체 CT 모델도 34만 9천원에 판매 중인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벨로체 7 모델은 14단 기어에 드랍 바가 달린 벨로체 SE 모델과 일자 핸들바가 달린 벨로체 CT 모델의 중간 정도 포지션에 해당하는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벨로체 CT 모델처럼 앞에 싱글 크랭크를 장착하고 벨로체 SE 모델처럼 드랍 바와 그리고 L2의 R2 구동계를 장착한 모델이고요. 가격은 39만 9천원에 출시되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빡세게 라이딩 안 할 거고 가볍게 운동하고 가끔 출퇴근도 하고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라이딩을 하지만 그래도 드랍 바는 포기할 수 없어. 꼭 드랍 바가 달린 로드 자전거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가격도 좀 저렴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포지션으로 출시된 자전거인데요. 제가 볼 때는 요즘 자전거 좋아하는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일단 드랍 바가 달려있고 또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 부분이 엄청 깔끔하죠. 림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 브레이크 캘리퍼 뭉치가 크게 나와 있는데 얘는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 거기에 또 internal 프레임이라서 이쪽에 케이블이 하나도 밖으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요즘 픽시 좋아하는 아이들한테 사줘도 꽤 좋아할 만한 디자인의 자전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자꾸 브레이크를 떼어내려고 하는 이유가 브레이크 케이블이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고 또 이렇게 림 브레이크 캘리퍼가 이만하게 이 타이어 위쪽으로, 휠 위쪽으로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보기 싫어서 떼어내고 싶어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자전거면 케이블도 밖으로 보이지 않고 또 이렇게 위에 달려 있는 림 브레이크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디자인상 아이들도 꽤 좋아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거기에 가격도 39만원대이기 때문에 아주 큰 부담 없이 아이들에게 사줄 만한 자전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실 로드 입문용이라고 하기에 7단 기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일반인들이 로드 자전거에 입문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드랍 바와 로드 자전거의 STI 레버, 이 레버를 잡는 게 너무 낯설어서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로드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 앞쪽 핸들바가 낮기 때문에 라이딩 자세가 좀 빡세고 힘들어서 적응을 못하고 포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바로 이 어색한 로드 자전거 자세와 드랍 바에 대한 적응을 위한 입문용으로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정도로 입문해서 생각보다 탈만한데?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라도 느끼고 또 경험을 해본 다음에 고가의 모델로 넘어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처음부터 비싼 모델 샀다가 적응도 못하고 뭐 안 타가지고 당근에 내놓고 이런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자, 그러면 벨로체 7의 스펙을 잠깐 살펴보면
알루미늄 프레임에 알루미늄 포크, 그리고 handlebar stem, seat post, wheelset까지 모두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동계는 L2에 R2 7단 구동계가 적용이 되었고요. 지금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앞쪽은 38T single crank, 그리고 뒤쪽은 14에 28T 7단 sprocket이 들어갔습니다. 가장 작은 기어가 14T로 시작하기 때문에 속도가 35가 넘어가는 고속 라이딩은 힘든 기어이지만 입문자들에게 맞는 속도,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20에서 30km 정도의 일상적인 속도에서 라이딩 하기에는 훨씬 더 유리한 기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 가격인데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에 internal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덕분에 굉장히 깔끔한 외관에 아주 뛰어난 브레이크 성능을 보여줍니다.
저도 지금 자바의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간 미니벨로를 타고 있는데 아무리 저렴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부품이어도 유압은 유압이더라고요. 브레이크는 정말 정말 잘 듣습니다. 사실 입문용이라는 개념이 좀 모호하긴 하지만 정말로 한 번도 드랍 바가 달린 로드 자전거를 타보지 않은 분이라면 드랍 바라든가 로드 자전거의 그 빡센 자세에 적응을 못할 수도 있거든요. 정말로 인생 첫 로드 자전거를 찾으신다면 이 정도 급으로 입문하셔서 부담 없이 타시고 또 연습하시고 또 가장 중요한 로드 자전거 자세에 적응한 다음에 더 좋은 자전거로 업그레이드 하셔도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부담 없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깔끔한 외관에 유압 디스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도 안 달고 위험하게 픽시를 타는 우리 아이들에게도 선물하기에 정말 좋아 보이는 자전거입니다.
자, 지금까지 알루미늄 프레임 internal cabling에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달고 39만 9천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된 자바 벨로체 7 로드 자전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정말 가성비 있고 부담 없는 입문용 로드 자전거를 찾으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